우리나라 대표 빅상권이라고 하면은 긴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학교다 보니까 옛날에 그 하숙 시절부터 이제 임대 사업을 했던 분들이 상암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암동을 보시면은 각종 방송사들이 이쪽에 이제 망원동, 서교동, 합정역 인근, 상수역 인근입니다. 굉장히 많은 정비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앞으로 이런 곳들이 뭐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나 모아타운, 신속통합기획으로 현재 아직 뉴타운 정비 사업이 이루어지지 않는 곳은 아현 뉴타운도 아현 뉴타운인데 이 왼쪽에 있는 개발지도 굉장히 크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임장을 직접 다니면서 아, 이 아파트는 대장급 아파트는 아니지만 굉장히 위치가 좋고 입지가 좋다, 임장을 와보니 느낄 수 있다 라는 곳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road view로 봤을 때 현재 이쪽은 마포구지만 이렇게 넘어가면은 이 도로로 넘어가면은 바로 용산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도 굉장히 큰 개발 사업 중에 하나인 이 용산국제업무지구하고 1km 안쪽에 위치한 아파트라고, 재건축 정비 사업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뭘까요? 많은 분들은 이제 용적률을 말씀하실 겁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시는 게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짜 부동산 이야기 부동산 오감스입니다. 오늘도 이제 서울 지역 분석을 시작해 볼 건데요. 오늘 분석할 지역은 바로 서울시 마포구입니다. 마포구는 제가 유독 분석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굉장히 복합적인 도시입니다. 다양한 종류와 다양한 세대와 그리고 크고 작은 개발 사업과 정비 사업들이 너무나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 이 마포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포구는 다양한 색깔을 가진 복합적인 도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거두절미하고 바로 마포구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시원한 항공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항공뷰 자체가 2018년도 자료이기 때문에 멀리 보이시는 이 파크원이 아직 올라가고 있죠. 이 항공뷰 자료는 조금 옛날 자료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바로 마포구는 이렇게 한강에 쭉 붙어 있습니다. 이쪽이 망원동, 이제 망원동 쪽인데요. 왼쪽에 월드컵 경기장이 있는 상암동부터 시작해서 공덕까지 한강 따라서 쭉 뻗어져 있는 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마포구는 서울시에서 한강하고 접한 지역이 많은 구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여의도 YBD 업무지구하고도 굉장히 가깝게 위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저기 보이는 이 가양대교부터 시작해서 저쪽 끝에 마포대교까지 한강 다리도 꽤 많이 끼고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용산 바로 옆에 위치한 곳이기 때문에 뒤쪽으로는 북한산도 잘 보이고 앞쪽으로 한강을 끼고 있는 용산하고 이런 환경적인 요인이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과거에 월드컵 경기를 치른 곳이기 때문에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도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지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강변에 쭉 길게 위치를 하고 있고, 가양대교, 월드컵대교, 그리고 성산대교, 양화대교, 마포대교 총 5개의 한강다리를 끼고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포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길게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접하는 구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서울의 서쪽 끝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 경기도 고양시와 접하고 있고, 위쪽으로는 서울시 은평구, 서대문구, 그리고 약간 중구 쪽이 접하고 있고, 우측으로는 용산구에 접하고 있습니다. 한강 너머 밑에 쪽으로는 강서구, 양천구, 영등포구까지 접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포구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세대가 공존하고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왼쪽으로는 우리나라 미디어의 중심이죠. 상암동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상암동을 보시면은 각종 방송사들이 이쪽에서 이제 위치를 하고 있는데, 뭐 MBC, SBS, TVN, YTN, 그리고 그에 수반되는 다양한 크고 작은 미디어 관련 회사들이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을 포용할 수 있는 이런 월드컵파크 아파트들도 굉장히 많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상암 월드컵파크 1단지부터 12단지까지 쭉 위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직장인들을 포용할 수 있는 작은 상권도 DMC 미디어시티역 앞쪽으로 작게 상권이 생겨 있는데요. 좌측에는 우리나라 대표 미디어 회사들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다면은 우측 끝에는 이 공덕역을 중심으로 이 YBD 여의도 업무지구하고 연계할 수 있는 다양한 회사들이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마포역과 공덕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 마포대로를 타고 쭉 업무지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도 이제 크고 작은 회사들이 많이 위치를 하고 있어서 회사원들의 유동력이 굉장히 많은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마포구는 뭐 YBD, GBD, CBD 같은 그런 대형 업무지구는 아니지만 그에 비견할 수 있는 굉장히 큰 업무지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회사원들이 직주 근접을 위해서 이쪽에 많이 거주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포구의 중심으로는 이 홍대입구 상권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표 빅상권이라고 하면은 이 홍대입구역 근처, 그리고 건대입구역 근처, 그리고 강남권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 중에 하나인 홍대입구 상권이 이 마포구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뭐 상권으로 보자면은 이 홍대입구역 자체가 굉장히 빅상권이기 때문에 뭐 많은 상가들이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었지만 뭐 젠트리피케이션 때문에 이쪽 상수나 이 합정, 그리고 요 망원동까지 상권이 이 6호선을 따라서 이쪽으로도 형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이쪽 망원동 같은 경우에는 망리단길이라고 해가지고 뭐 오너셰프가 정성껏 만드는 1인 가게도 많이 위치를 하고 있고, 합정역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큰 상권이 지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고, 이 위쪽으로는 홍대입구 메인 상권에서 건너편으로 연남동, 연희동 쪽으로도 굉장히 많은 젊은 층들이 이쪽으로 와서 이런 문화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이쪽에 홍대입구 대형 상권, 그리고 밑에 쪽으로는 합정역 상권, 상수역 상권, 망원동 상권, 그리고 연남동, 연희동 상권, 이렇듯 마포구의 중심에는 서울을 대표하는 빅상권 중에 하나가 이쪽 마포구 중심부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마포구에는 지하철은 5개의 노선이 다닙니다. 지금 보시면은 대표적으로 이 2호선이 영등포구 이 당산역에서 이제 올라와서 홍대입구역에서 이제 우측으로 마포구 라인을 따라서 쭉 가다가 이제 서울의 중심부 시청 쪽 방향으로 빠져나가고 있고요. 마포구의 중심부에는 이 6호선이 은평구 쪽에서 쭉 내려와서 쭉 마포구청을 지나서 마포구의 중심인 허리 라인을 따라서 쭉 오른쪽으로 공덕역을 지나서 용산 쪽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에서는 이 경의중앙선이 이 일산 쪽에서부터 쭉 내려와서 마포구의 중심부를 지나서 이 용산 쪽으로 빠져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 홍대입구역 쪽으로는 이제 공항선이 섭니다. 그래서 인천공항부터 시작을 해서 김포공항을 지나서 이 홍대입구 그리고 서울역까지 한 번에 가는 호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홍대입구는 이제 문화의 중심이기 때문에 이 외국인 분들이 우리나라에 왔을 때 이 홍대입구 그리고 서울역까지 가기가 굉장히 수월한 노선이기 때문에 이 공항선도 특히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이 5호선이 있는데 이 5호선 같은 경우에는 이 YBD 여의도에서 이 CBD 광화문을 지나는 노선이기 때문에 이 공덕역은 YBD, 이 CBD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요지라고 볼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공덕역에도 이런 업무지구가 발전할 수 있는 입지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마포구는 한강을 길게 끼고 있기 때문에 이 서울을 가로지르는 강변북로가 이 마포구에서부터 시작한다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서울의 북쪽을 순환하는 이 내부순환로의 시작도 바로 이 마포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유동량이 많고 굉장히 중요한 도로의 시작이 바로 이 마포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포구는 이 대학교도 굉장히 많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홍대, 그리고 우측으로 서강대, 본가가 지방인 분들은 이제 서울에서 자취를 하기 위해서 이쪽에 대학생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마포구는 아니지만 요 위쪽으로 연세대, 이화여대까지 이 인근에 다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리상 굉장히 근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이 마포구 중심부에는 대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합정역부터 홍대입구역까지 이어지는 이 양화로에는 이렇게 지하철도 위치를 하고 있고 다니는 버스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교통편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왼쪽에 위치한 DMC, 오른쪽에 위치한 공덕역에 있는 업무지구에 재직 중인 이제 회사원분들이 이쪽에서 많이 거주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교통편이 좋고 이런 큰 상권이 있기 때문에 거주하기도 상당히 편리하고, 그리고 이쪽 서교동이나 망원동, 뭐 연남동, 뭐 연희동, 합정역 인근, 뭐 상수역 인근, 뭐 강은창역 인근으로는 1인 가구나 뭐 그런 소형 가구가 거주를 할 만한 주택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뭐 대학생뿐만 아니라 본가에서 독립한 뭐 회사원분들이 이쪽에 많이 거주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세대가 복합적으로 거주를 하고 있는 곳이 이 마포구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쪽 마포구는 다양한 세대가 거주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이쪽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인 가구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1인 가구를 타겟으로 한 임대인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이런 홍대나 뭐 이대, 연세대, 서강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긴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학교다 보니까 옛날에 그 하숙 시절부터 이제 임대 사업을 했던 분들이 아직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는 뭐 상대적으로 좀 연배가 높으신 임대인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런 속속 사정까지 좀 아는 이유는 제가 이쪽 마포구, 서대문구 이쪽에서 이제 부동산 관련된 일을 했기 때문에 다양한 종류의 임대인 그리고 다양한 세대의 임차인들을 만나보면서 이쪽 마포구가 굉장히 복합적인 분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는 곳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쪽에 뭐 연배가 많으신 뭐 임대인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렇다는 것은 이 마포구에는 굉장히 노후도가 높은 건물들이 많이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망원동, 서교동, 합정역 인근, 상수역 인근입니다. 이거를 보실 때 빨가면 빨갈수록 노후도가 오래됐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지금 이 망원동 쪽을 보시면은 인근에 신축을 한 것도 보이지만 빨간색으로 노후도가 오래된 곳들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이 거진다, 다가구 다세대다 보니까 앞으로 정비사업, 재개발 사업이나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알맞는 곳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마포구의 정비사업이 확정된 곳을 보면은 이렇게 망원동 쪽에도 벌써 뭐 가로주택 정비사업, 모아타운, 가로주택 정비사업, 가로주택 정비사업, 재개발사업, 모아타운, 이렇게 공덕역 인근까지 굉장히 많은 정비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특히나 이런 모아타운이나 뭐 신속통합기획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활발하게 추진 중에 있다고 하고, 지금 확정되진 않았지만 굉장히 많은 지역들이 신속통합기획이나 모아타운으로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온 게 다가 아니고 현재 마포구 곳곳에 굉장히 많은 곳에서 추진 중에 있다고 하고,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빨간색으로 노후도가 높은 곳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곳들이 뭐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나 모아타운, 신속통합기획으로 충분히 추진될 수 있는 곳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마포에서 뭐 정비사업 하나만 얘기해 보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 아현 뉴타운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이대역, 아현역, 공덕역, 대흥역 이 네 개의 역을 꼭지점으로 두고 이 사이로는 바로 아현 뉴타운이 형성되어 있는데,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추진되어 왔는데 뉴타운 개발 사업에 성공해서 지금은 마포구에서 굉장히 네임드급 아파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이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마래푸라고 하죠. 마래푸, 마포 더 클래시 아파트, 마포 프레스티지 아파트, 이 아파트들은 지금 굉장히 고가에 형성되어 있는 마포구를 대표하는 대장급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대략적으로 말씀드려보면은 이 이대역하고 제일 가까운 이쪽으로 이제 염리 4구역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마포 더 클래시 아파트, 이게 아현 2구역입니다. 아현 2구역이 개발이 되어서 현재 마포 더 클래시 아파트로 가장 최근에 분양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마포구를 대표하는 아파트죠. 마래푸라고 불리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이제 아현 3구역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 아파트, 염리 3구역이 개발이 돼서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 아파트가 됐고요. 그리고 이쪽에 마포 자이 더 센트리치 아파트, 염리 2구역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염리 삼성 래미안 아파트, 염리 1구역이죠. 2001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이쪽 밑에 쪽에는 이제 염리 5구역, 염리 5구역이 현재 지금 추진 중이고요. 지금 제가 대충 위치만 찍은 거기 때문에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대략적으로 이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위치 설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공덕동 아파트들이 많이 개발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현재 좀 최근에 지어진 아파트들 순서대로 하면은 대략 이 정도로 볼 수 있겠고, 현재 아직 뉴타운 정비사업이 이루어지지 않는 곳은 염리 4구역, 염리 5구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당연히 이제 부동산을 분석하는 사람으로서 아현 뉴타운도 굉장히 크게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고, 염리동 4구역과 5구역도 어떻게 개발이 될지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쪽에 위치한 염리 5구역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KT 부지가 있는데, 그 KT 부지가 노후도가 충족되지 않아서 재개발 계획이 추진되기 좀 어려웠던 이력도 있는데, 현재로서는 그 KT 부지가 이제 노후도가 충족을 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염리 4구역이나 5구역이 지금 개발 계획을 계속해서 추진 중으로 알고 있고요. 현재 이쪽에 염리 4구역과 염리 5구역 같은 경우에는 구역 지정만 앞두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 앞으로 큰 변수만 없다면은 진행이 될 것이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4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대역 역세권이기 때문에 다양한 베네핏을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역세권이기 때문에 뭐 용적률 베네핏을 받는다든지 역하고 굉장히 근접하고 있기 때문에 역하고 아파트가 지하에서 바로 이어지는 그런 위치적인 베네핏을 받아서 아파트의 가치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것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쪽 아현 뉴타운도 아현 뉴타운인데 이 왼쪽에 있는 개발지도 굉장히 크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아현 뉴타운하고 왼쪽으로 접하고 있는 이 마포 그랑자이, 이게 원래 신촌 그랑자이였죠. 이 신촌 그랑자이에서 마포 그랑자이로 아파트명이 바뀌었는데 이 마포 그랑자이 밑에 쪽으로는 이제 대흥 5구역입니다. 한 이쪽 부분이 지금 대흥 5구역인데 이 대흥 5구역도 꾸준하게 신속 통합기획 및 재개발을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이쪽 주민들의 의지도 굉장히 큰 걸로 보이고 있고요. 제가 이쪽 현장도 좀 돌아다녀 봤는데 이쪽에는 약간 단독 다가구가 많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쪽 임장을 가서 느낀 것은 조금 개발을 하기가 수월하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 적당히 재개발을 하기에 좋은 규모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쪽을 road view로 간단하게 보시면은 뭐 이런 단독이나 뭐 이런 다가구들이 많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반대편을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골목 사이로 이제 마포 그랑자이 아파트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아파트를 바로 마주하고 있는 원주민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미 올라가 있는 아파트를 보면서 이쪽 대흥 5구역의 원주민분들도 재개발 정비 사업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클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도 신속통합기획에 선정이 안 되더라도 꾸준하게 신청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사람들의 염원에 따라서 개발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왼쪽에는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이쪽은 좀 노고산동이라고 있습니다. 이 마포그랑자이 왼쪽으로 이쪽 노고산동이라고 있는데 이쪽은 굉장히 구릉지이기도 하고 좀 오래된 다가구 다세대 주택들이 많기 때문에 이쪽도 이제 노고산동 재개발 사업이라고 해서 꾸준하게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쪽 노고산동을 집중하고 있는 이유는 이 신촌역하고 가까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신촌역도 굉장히 큰 상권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유동량이 굉장히 많은 곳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입지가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쪽이 좀 구릉이긴 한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구릉을 이용해서 아파트가 만들어진다면은 굉장히 경관도 좋고 오히려 그런 언덕을 이용해서 참신한 건축 스타일로 만들어지고 있는 게 요즘 아파트의 추세이기 때문에 굉장히 도심 한가운데 있지만 굉장히 view도 좋고 언덕을 이용해서 주차장을 좀 더 색다른 구조로 만든다든지 아니면 어떤 아파트 내부에 있는 상가들을 좀 더 그에 맞는 형태로 만든다든지 입지가 좋은 곳에 좀 뭔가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아파트가 만들어진다면은 굉장히 좀 멋들어진 아파트가 만들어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노고산동은 좀 굉장히 좀 구릉이 있고 좀 경사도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언덕을 활용한 건축 기법을 통해서 이 입지가 좋은 곳에 이 지역에 딱 맞는 멋진 아파트가 만들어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이번 마포구 편에서 제가 좀 눈여겨보고 있는 아파트는요, 바로 이 마포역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는 이 도화 3지구 우성아파트입니다. 이 마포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떤 아파트를 말씀드려도 거의 모든 아파트를 다 아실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제가 뭐 처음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한 구 지역 설명을 한 다음에 제가 분석하는 아파트를 말씀드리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대장급 아파트 말고 제가 임장을 직접 다니면서 아, 이 아파트는 대장급 아파트는 아니지만 굉장히 위치가 좋고 입지가 좋다, 임장을 와보니 느낄 수 있다 라는 곳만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도화 3지구 우성 아파트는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마포역하고 굉장히 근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4번 출구 쪽에서 보면은 뭐 직선거리로 250m 정도 걸리는 위치인데요. 거리는 가깝지만 굳이 단점을 한번 보자면은 지금 이쪽까지 가려면은 뭐 약간은 좀 구릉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보시면은 골목골목길을 따라서 쭉 올라가시다 보면은 여기까지 오는데 약간은 비탈이 있기 때문에 걸어서 올라가시기에는 조금은 이제 힘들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젊은 분들은 크게 힘들 정도의 경사는 아니지만 어르신 분들은 조금은 이제 힘들 수도 있습니다. 뭐 입지를 좀 더 보자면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용산하고 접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지도로만 보자면은 이 아파트도 약간 용산구에 편입되어 있을 정도로 용산구하고 바로 접하고 있는데요. road view로 봤을 때 현재 이쪽은 마포구지만 이렇게 넘어가면은 이 도로로 넘어가면은 바로 용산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용산구와 경계를 두고 있는 곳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말은 바로 지난번에 지역 분석을 했던 이 용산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용산국제 업무지구하고 굉장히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쪽 도로를 타고 쭉 가면은 바로 용산국제 업무지구로 이어지는데, 지금 직선거리로 보자면은 이 용산국제 업무지구하고 1km도 안 되는 곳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road view로 봐서 바로 이쪽 너머가 용산국제 업무지구인데, 용산국제 업무지구 쪽에서 이렇게 따라서 쭉 올라가서 이렇게 도로 따라가면은 바로 우성 3지구 아파트가 지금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에서도 굉장히 큰 개발 사업 중에 하나인 이 용산국제업무지구하고 1km 안쪽에 위치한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점이 이 아파트를 주목하고 있는 첫 번째 이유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이 아파트가 이제 정비사업을 앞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비사업 지금 보시면 이 아파트는 이제 1222세대 총 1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재건축 정비사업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뭘까요? 많은 분들은 이제 용적률을 말씀하실 겁니다. 이 아파트의 용적률은 228%입니다. 228%. 용적률로만 봤을 때 이 아파트 재건축 정비사업은 매력 있는 숫자는 아닙니다. 왜냐면은 용적률이 약 180이 넘지 않아야 재건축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사업성이 나온다, 많이들 그렇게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용적률이 낮아야 사업성이 좋다고 말씀하시고는 하는데, 그 말도 당연히 맞습니다. 용적률이 낮을수록 정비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사업성이 좋겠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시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도화 3지구 우성 아파트는 22평부터 시작해서 50평까지 있습니다. 22평이 68세대, 27평이 305세대, 32평이 299세대, 39평이 60세대, 45평이 210세대, 50평이 280세대입니다. 제가 이 단지별 면적별 정보를 보고 해당 면적단 세대수를 본 이유가 뭐냐면은 아파트의 평균 대지 면적을 보기 위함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보시면 상대적으로 딱 봤을 때도 아예 시작부터 뭐 10평대는 없습니다. 뭐 18평이나 뭐 12평 이런 소형 면적은 없습니다. 이 아파트 자체가 애초에 10평대 아파트는 없고 20평대부터 시작되지만 그 중에서도 30평대 이상으로 지어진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이 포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말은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평균 대지 지분이 넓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래서 용적률은 높지만 이쪽에 중대형 면적이 많이 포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업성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물론 용적률이 낮고 이런 중대형 면적이 많은 아파트가 사업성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뭐 저층, 5층 아파트들이 굉장히 사업성이 좋은 거는 뭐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용적률이 220%로 높다고 해서 사업성이 아예 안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용적률이 높고 중소형 아파트들이 많다라고 하면은 그 아파트는 재건축 정비 사업이 이루어지기 좀 힘듭니다. 왜냐면 사업성이 진짜로 안 나오니까. 하지만 용적률이 높지만 중대형 면적이 많은 아파트라면은 대형 면적에 있는 아파트의 조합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신축 아파트가 만들어지면서 10평대와 20평대 아파트가 새로 만들어진다면은 당연히 대형 면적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은 10평대, 20평대 아파트가 만들어지는데 기여도가 높기 때문에 그만큼 새로운 아파트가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사업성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통 20, 30평대 신축 아파트가 하나 만들어지는데 8평에서 10평 정도를 쓴다고 치면은 내가 대지 지분을 18평 정도 가지고 있는 아파트다 라고 한다면 8평 정도를 뭐 신축 아파트로 만들어지는데 활용할 수 있겠고, 두세 평 정도를 기부 체납하는 데 쓰일 수도 있겠고, 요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커뮤니티 시설이 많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그런 공용 면적으로 써질 수도 있겠죠. 그런 거에 뭐 두세 평 정도 나간다고 하면은 7, 8평은 남은 거니까 내 집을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도 충분하기 때문에 대지 지분이 넓을수록 새롭게 일반 분양분으로 지어질 아파트에 주는 대지로서의 기여도가 높기 때문에 용적률은 높지만 중대형 면적이 비교적 많이 포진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사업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도화 3지구 우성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중대형 면적이 비교적 많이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재건축 사업성이 나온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 도화 3지구 우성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재건축 정비 사업이 꽤나 잘 추진되고 있고 현재로서도 굉장히 순항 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road view로 보시면은 이게 2023년 7월 불과 몇 달 전인데 지금 정밀 안전진단 신청 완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마포구 랜드마크 아파트로 만들겠다고 하고 아직 조합은 만들어지진 않았지만 현재 이쪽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입지가 좋은 곳이기 때문에 멋진 아파트가 만들어진다면 진짜로 마포구 랜드마크 아파트가 기대될 만큼 용산하고도 접해 있고 이쪽에 아파트가 위로 올라간다면 충분히 한강뷰가 나오는 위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는 아파트가 만들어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런 점들이 도화 3지구 우성 아파트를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이유이고요.
지금 이제 부동산 시세로 보시면은 9평, 30평대 기준으로 실거래를 보자면은 18년도부터 21년도까지 상승기에 꾸준히 올라왔습니다. 최고가 14억 7천까지 찍었다가 현재에 와서는 지금 10억 9천, 12억 1천, 2023년 6월까지 이 정도 금액까지 거래가 됐었습니다. 상승장에 꾸준히 상승을 했고 하락장에서도 최고가 대비 약 2, 3억 정도가 빠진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32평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걸로 보자면은 가장 높은 금액은 14억 5천부터 시작을 해서 12억에서 12억 5천까지 시세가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높은 평수인 50평 같은 경우에는 14억부터 20억까지 금액의 폭이 이제 6억이나 차이가 나는데요. 이렇게 금액의 폭이 많이 차이가 나는 곳은 매도자와 매수자의 심리적인 금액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고, 얼마 전 6월 달에 168제곱 가장 큰 평수 50평이 이제 13억 5천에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러한 실거래가와 이런 포털 사이트에 나와 있는 가장 높은 호가와 그리고 거래되는 시세를 확인하시고 무조건 현장에 가셔서 현장 분위기도 살펴보시고 직접 이 인근 부동산 여러 곳에 가셔가지고 호가와 시세의 차이, 현재 실질적으로 거래가 되는 금액은 얼마인지, 그리고 현재 이 정비사업이 어디까지 진행이 됐으며 이쪽 주민들의 정비사업의 의지가 높은지, 그리고 현재 어디까지 왔는가에 대해서도 충분히 확인을 해보신 다음에 매수 결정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시 마포구에 대한 분석을 진행해 봤습니다. 마포구는 제가 초반부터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복합적인 곳입니다. 복합적이고 뭔가 역동적이고 굉장히 활동적이고 굉장히 입체적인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세대가 공존을 하고 있고 다양한 수많은 정비사업이 현재 추진 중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인, 임차인, 투자자, 거주하시는 분들, 거주하시는 세대, 굉장히 많은 분들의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역동적인 모습이 마포구의 매력이고 부동산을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마포구의 발전된 미래의 모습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마포구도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부동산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진짜 부동산 이야기 부동산 오감스였습니다.